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조지훈님의 시와 함께합니다. 승무, 조지훈. 얇은 사 하얀 곧갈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. 파르라니 깎은 머리 박사 고깔에 감추오고 두 볼에 흐르는 빛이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. 빈 대의 황초불이 말없이 녹는 밤에 오동잎 잎새마다 달이 지는데 소매는 길어서 하늘은 넓고 돌아설 듯 날아가며 사뿐히 접어올린 외씨 보손이여. 까만 눈동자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개 별빛에 모두 오고 복사꽃 고운 뺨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. 세사에 시달려도 번내는 별빛이라. 휘어져 감기우고 다시 접어 뻗는 손이 깊은 마음속 거룩한 합장인 양하고 이 밤사 깃도리도 지새우는 삼경인데 얇은 사 하얀 곧갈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.